1. 비파괴 시험 방법에 대해 기술한 것으로 올바른 것은? 3. 음향방출 시험은 재료가 파괴되는 과정에서 미세한 균열의 진전에 수반하는 응력파를 검출하고 파괴 해지나 방비에 이용되는 방법이다. 2. 누설시험을 국부적으로 부위에 적용할 때 탐상 감도가 가장 높은 검사법은? 3. 질량분석 누설시험. 3. 비파괴 검사를 적용한 다음 내용 중 가장 부적절한 것은 1. 직경 100, 두께 6, 길이 6인 배관 2개를 용접하여 방사선 투과 검사를 하고 내부는 침투 탐상 검사를 하였다. 4. 다음 결함 중 방사선 투과 시험으로 검출하기 가장 어려운 것은? 4. 라미네이션. 5. 강용접부의 제조검사 시 이용되는 자본 탐상 시험의 대상이 되는 결함이 아닌 것은? 4. 응력부식 균열. 6. 파면에 따른 주철의 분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3. 공석주철. 7. 마그네슘 합금이 구조재료로서 갖는 특징을 설명한 것 중 틀린 것은 1. 소성 가공이 좋아 상온 변형이 잘 된다. 8. 수소저장합금의 기능이 아닌 것은? 2. 수소가스의 액화와 분해. 9. SKH, SKH3 등 W계 고속도 공구강의 화학 성분으로 옳은 것은? 48% W-4% -1% V. 10점 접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금속의 작은 조각을 핵의 종자가 되도록 첨가하는 것이다. 11점 황동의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고용체는 가공성이 우수하다. 12점 불변강이 아닌 것은? 4. 애드미럴티 메탈. 13점 재진 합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재료의 방진 능력을 나타내는 방법으로서는 비감쇠능이 이용된다. 14점 -C 상태도에서 포정점의 온도는 약 몇인가? 4490. 15점 베어링 합금의 구비 조건을 설명한 것 중 틀린 것은? 3. 마찰계수가 크고 저항력이 적어야 한다. 16점 표점거리 50, 인장시험 후 표점거리가 60, 일 경우 연신율은? 2. 20%. 17점 용접 분위기 가운데 수소 또는 일산화탄소의 과잉으로 가장 많이 발생되는 용접 결함은? 2. 기공이 발생한다. 18점 아크 용접에서 아크 쏠림을 방지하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3. 아크의 길이를 길게 한다. 19점 피복 아크 용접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4. 고셀룰로오스계, 저수소계 등의 용접봉을 사용한다. 20점 수축과 잔류응력을 줄이기 위해 사용하는 용착법으로 보기와 같은 용착법은? 4. 대칭법이 과목 침투탐상검사 원리 및 규격. 21점 자외선 조사장치에서 고압수은 등의 파장의 320 이하의 광선을 차단하는 주된 이유는 1. 인체에 유해하므로. 22점 염색 침투탐상법과 형광 침투탐상법을 병행해서 검사할 경우 수행해야 하는 검사 순서는 1. 형광 침투탐상검사를 먼저 실시한다. 23점 용제 제거성 침투탐상 시험에서 잉여 침투액 제거 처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50 이상의 압력으로 압축된 공기를 표면에 분사하여 닦아낸다.
24. 어두운 곳에서 미세한 결함이나 비교적 폭이 넓고 얕은 결함의 검출에 가장 알맞은 침투탐상 시험법은? 4. 후유화성 형광 침투탐상. 25. 복잡한 형상으로 된 소형 제품의 제작 단계에서 침투탐상 시험을 할 때 잉여 후유화성 침투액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적절한 것은? 3. 적당한 수압으로 물을 뿌려 제거한다. 26. 유체의 특성 중 서로 접촉하고 있는 두 층이 상호 붙어 있으려고 하는 성질은 1. 점성. 27. 자외선 조사 등의 강도를 측정할 수 있는 기기는 1. Ultraviolet meter. 28. 건식 현상제의 점검 방법을 설명한 것 중 적절하지 못한 것은 1. 사용 중 세척성을 측정한다. 29. 화전 입자의 흡착성을 이용한 침투 탐상 검사의 특성 중 잘못 설명된 것은 3. 시험체는 약간의 전도성을 가진 것이어야 한다. 30. 시험체에 침투액을 적용한 후 배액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나타나는 현상으로 틀린 것은 4. 현상이 쉬워진다. 31. 침투탐상 시험 방법 및 침투지시 모양의 분류에 따라 다음 중 독립하여 존재하는 결함에 분류되지 않은 것은 3. 방사선 결함. 32. 보일러 및 압력용기에 대한 침투 탐상 검사에서 니켈합금을 침투 탐상 검사할 때 탐상재를 분석한 유황 함유량은 무게비 몇 퍼센트를 초과하지 말아야 하는가? 3. 1%. 33. 침투 탐상 시험 방법 및 침투지시 모양의 분류에서 B형 대비 시험편의 종류가 아닌 것은 2PT-B40. 34. ASME VIIID 1에 의한 침투 탐상 시험에서 결함평가 시 원형상 결함의 허용 기준에 관한 내용 중 옳은 것은 4. 원형상 결함 길이가 36인치 이상은 불합격이다. 35. 항공우주용 기기의 침투 탐상 검사 방법에서 현상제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 형광 침투액으로 탐상할 때 허용되는 침투액의 최대 체류 시간은 320분. 36. 침투 탐상 시험 방법 및 침투지시 모양의 분류에 규정한 용제 제거성 염색 침투액 마이너스 속건식 현상법의 시험 절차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3. 전처리 마이너스 침투처리 마이너스 제거처리 마이너스 현상처리 마이너스 관찰 마이너스 후처리. 37. 보일러 및 압력용기에 대한 침투 탐상 검사에 따라 염색 침투액을 적용하여 검사할 경우 적용해야 할 현상제는 1. 습식 현상제를 사용해야 한다. 38. 보일러 및 압력용기에 대한 표준 침투 탐상 검사에서 규정한 침투 탐상 시험에서 자외선 조사 등에 대한 설명이 잘못된 것은 1. 자외선 강도는 조도계는 측정한다. 39. 침투 탐상 시험 방법 및 침투지시 모양의 분류에 따른 침투 시간을 좌우하는 인자가 아닌 것은 3. 시험체의 치수와 모양. 40. 주강품 마이너스 침투 탐상 검사에서 주강에 대한 특정 요구사항으로 잘못된 것은 3. 건조는 250 이하의 압력과 50 이하의 깨끗한 공기여야 한다. 41. 휘발성이 높은 유기용제의 백색 미세분말의 현상제를 사용하는 방법은 2. 속건식 현상법. 42. 침투탐상제 중 기름 베이스 유화제의 필요시험으로 속하는 것이 아닌 것은 2. 휘도. 43. 용접부의 침투탐상검사 시 전처리할 때 일반적으로 이용되는 방법이 아닌 것은 3. 연삭. 44. 형광 침투 탐상 시험 시 열처리 균열은 대부분 어떤 형태의 지시를 나타내는가? 3. 밝은 황록색 선형 지시 모양. 45. 침투 탐상 검사에서 침투 탐상 시스템 모니터 패널의 균열이 존재하는 면으로부터 확인할 수 있는 것은? 3. 결함 검출 감도. 46. 시험체를 침투액 탱크에 넣어서 검사할 때 옳은 것은? 4. 시험체의 표면에 침투액이 확실히 묻어있을 정도로 있으면 된다. 47. 유성인 리포필릭 유화제를 사용한 후유화성 액체 침투 탐상 시험법에서 유화 처리의 시기는? 3. 침투 처리 후. 48. 다음 중 침투 탐상 검사에 사용되는 자외선 조사 등의 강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적용하는 자외선의 강도가 높을수록 더 작은 결함 지시를 검출할 수 있다. 49. 모래주형 주조품의 침투 탐상 검사 시 검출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표면 불연속의 형태는? 2. 기공. 50. 니켈합금강의 경우 침투 탐상제 중에 함유된 어떤 물질이 사용 중에 응력부식 균열을 일으킬 수 있는데 이 물질은 무엇인가? 2. 황. 51. 침투 탐상 검사 시 부품에 대한 전처리법으로 증기세척법을 사용하는 주된 이유로 옳은 것은? 이용제 증기는 대부분의 석유화학 오염물질을 제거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52. 침투 탐상 검사 중에서 표면이 거친 부품을 시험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검사법은 1. 수세성 형광 침투 탐상 검사. 53. 용제 제거성 염색 침투 탐상 검사의 특성을 설명한 것 중 틀린 것은? 3. 개방형 침투액두를 사용한다. 54. 탐상 표면에 적용된 침투액의 작용을 맞게 설명한 것은? 2. 모세관 형상에 의해 불연속부로 침투하는 작용이다. 55. 침투제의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다음 중 가장 자주 점검해야 할 사항은 1. 오염. 56. 모래 주조법으로 만든 알루미늄 제품의 수축 균열을 침투 탐상 시험할 때 일반적인 검사 방법은 1. 수세성 침투제, 속건식 현상제. 57. 건식 현상제를 사용하는 용제 제거성 형광 침투 탐상 검사의 탐상 순서가 다음과 같을 때 괄호 안의 순서는? 3. 침투 처리, 제거 처리, 현상 처리. 58. 침투제의 침투 시간이 적절히 선정되도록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사항은? 2. 예상되는 불연속의 종류. 59. 침투 탐상 시 의사지시의 발생 원인을 설명한 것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내부 결함이 너무 많이 내포된 경우. 60. 침투 탐상 시험 시 사용되는 A형 시험편의 주 목적을 설명한 것은? 4. 탐상 방법의 적부를 확인하는 데 사용된다.